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성경동화 이야기 시간이에요. 저번 시간 우리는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어 귀한 아들 이삭을 낳았다고 했었지요. 그런데 그 이삭이 어느덧 어른이 되어 신부감을 구한다고 해요. 이삭은 과연 어떻게 신부감을 찾게 될까요? 성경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9화 이삭 신부 찾기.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나이가 많아 죽게 되고 이제는 아브라함과 이삭만이 집에 남겨졌어요. 어느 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말했지요.
이삭아, 이제 네가 어른이 되었으니 결혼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네, 아버지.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여인과 결혼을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고민을 했어요.
어허, 어쩐담. 이 가나안 땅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으니. 그래, 나의 충실한 하인을 내 고향으로 보내어 그곳에서 이삭의 신부감을 찾도록 해야겠어.
아브라함이 하인을 불러 말했어요.
이보게, 나의 부탁을 좀 들어주게. 이제 이삭이 결혼할 날이 되어 신부감을 찾아야 하는데 자네가 내 고향으로 가서 이삭에게 어울리는 신부감을 찾아올 수 있겠나? 네, 주인님, 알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건 하나님께서 자네를 도와주실 것이네.
하인은 아브라함의 말대로 낙타 10마리와 보물들과 금팔찌 한 쌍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고향 땅으로 향했어요. 이것은 모두 이삭의 신부와 신부의 가족을 위한 선물들이었답니다. 하인은 사막을 지나 멀고 먼 여행을 하였어요. 드디어 아브라함의 고향 땅에 있는 우물가에 도착을 했지요. 하인은 고민을 했어요.
휴, 드디어 도착을 했군. 그런데 어떻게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을 찾는담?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어야 할 텐데. 해가 지기 시작했군. 그럼 이 우물가에 젊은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오겠지? 그래, 일단 하나님께 내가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을 잘 찾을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자.
하인은 우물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곧 날이 저물게 되면 젊은 여자들이 이곳으로 물을 기르러 올 겁니다. 그럼 제가 마실 물을 달라고 할 때 저와 이 낙타들에게 모두 물을 주는 젊은 여인이 있다면 그 사람을 하나님이 정해주신 신부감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하인이 이렇게 기도를 끝내기도 전에 한 아름다운 젊은 여인이 물동이를 들고 우물가에 와서 물을 채웠어요. 하인이 여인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저 물을 좀 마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여인은 물동이를 내려 하인에게 시원한 물 한 그릇을 주었어요. 그리고는 하인에게 얘기했죠.
당신의 낙타들도 지쳐 보이는군요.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겠습니다.
여인은 우물가로 다시 가서 물을 떠다가 낙타들에게도 시원한 물을 주었어요. 하인이 매우 기뻐하며 여인에게 물었어요.
감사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네, 전 리브가라고 합니다. 오, 리브가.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당신에게 줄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 받으시죠.
하인은 리브가에게 금팔찌 한 쌍을 주었어요. 리브가는 깜짝 놀랐어요. 하인이 리브가에게 또 물었어요.
혹시 당신의 아버지 집에서 저와 이 낙타들이 쉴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저희 집에 낙타들에게 줄 사료가 충분하고 잘 곳도 있으니 편히 쉬다 가시죠.
하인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이곳으로 저를 이끌어 주셔서 이삭 도련님의 신부감을 찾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리브가는 하나님께서 이삭을 위해 미리 준비해 두신 여자였답니다. 하인은 리브가와 함께 리브가의 집으로 향했어요. 리브가의 아버지 어머니에게 하인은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말씀드렸지요. 그리고 리브가와 이삭 도련님의 결혼 허락을 부탁했어요. 하인의 말을 다 들은 리브가의 아버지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저희가 어찌 된다 안 된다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희는 할 따름입니다.
또 아버지가 리브가에게 물었어요.
얘야, 이 사람을 따라 가나안으로 가서 결혼을 하겠느냐? 네, 저도 기꺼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인은 가지고 온 모든 보물들을 낙타 등에서 내려 리브가의 가족에게 선물로 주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즐거운 파티가 열렸지요. 다음 날 리브가는 하인을 따라 이삭이 있는 아브라함의 집으로 향했어요. 가나안에 도착하자 마침 마중 나온 이삭이 리브가를 보고 한눈에 반했지요. 리브가도 이삭을 맘에 들어 했답니다. 그 후 둘은 결혼을 했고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여호와 이레. 우리는 지난 이야기에서 제물로 드려야 할 이삭을 대신해서 숫양을 준비해 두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지요. 오늘 이야기 역시 미리 아시고 이삭의 아내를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랍니다. 어린 시절을 지나 어른이 될 때까지 우리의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시간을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모든 걱정은 이제 그만. 오늘 밤도 꿀잠 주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랄게요. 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동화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